이 밥이 마음에 안 들면 처먹지 마. 내까짓 게 뭔데 내 집 밥에 감 놔라 배 놔라야. 감히 양반집 상전 흉내까지 내.
밥상이요? 계약서에 식사 제공이라 쓰셨죠? 밥상도 계약의 일부입니다. 아무거나 던져주면 개도 먹기 싫을 겁니다. 그날 느티나무 아래 울던 할머니의 한마디가 내 인생을 바꿨다. 계약 하나로 시작된 내 인생 최고의 무모한 결정. 그리고 그 집에서 만난 단 한 사람, 순덕. 이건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니다. 이건 지금도 누군가에게 일어나고 있는 이야기다. 그날 울음소리를 처음 들었을 때 그냥 바람에 실린 산짐승 소린 줄 알았다. 남한산성 아래 조용한 산골 마을. 내가 살아온 곳이었다. 사람들은 날 백태식이라 불렀지만 정작 나는 내가 누구인지 잘 몰랐다. 몇 살인지도 어디서 태어났는지도 그저 부모를 전쟁통에 잃고 불타버린 집터 위에 홀로 남겨졌다는 것만 또렷이 기억난다. 그렇게 아무것도 없이 살아남았다. 사람들 눈에는 내가 동정의 대상이었을지 몰라도 나는 그냥 배고픔을 참으며 숨쉬는 하루하루를 살아낸 것뿐이었다. 어릴 적부터 남이 먹다 남긴 밥을 얻어먹고 마을 잔치 끝나면 그릇 닦고 국물 얻는 게 일이었다. 그런 내 삶은 늘 비슷비슷했고 그날도 여느 날처럼 산에 올라 쑥이랑 냉이를 캐고 있었지. 이른 봄, 햇살은 따뜻했지만 산바람은 여전히 차가웠다. 그때였어. 어딘가서 희미하게 들려오는 울음소리. 가만히 귀를 기울이니 분명 여자 목소리였다. 그냥 우는 게 아니라 절박하고 숨이 끊어질 듯한 울음. 이상하게 가슴이 쿡 하고 찔리는 것 같더라. 소리가 나는 쪽으로 발을 옮겼다. 산 너머 큰 느티나무 아래 허름한 옷차림의 할머니 한 분이 주저앉아 있었다. 가까이 다가가자 할머니는 나를 보자마자 내 손을 꽉 잡으며 울기 시작했다.
개를, 개를 끌고 갔어. 윤씨네 놈들이. 내 딸을. 빚을 못 갚는다고.
나는 놀라서 되물었다. 아니, 누구요? 따님을 끌고 갔다고요? 어디로요?
몰라. 그놈들 집 쪽으로 끌고 갔지. 순덕인. 말 한마디도 못하고 눈물만 뚝뚝 흘리며. 걔가 아직 열여섯인데.
할머니는 주름진 손으로 눈물을 훔쳤지만 손등은 이미 눈물에 젖어 있었고 입술은 떨리고 있었다. 봐, 진짜? 아무도 말리지 않았어요?
누가 감히 나서겠냐? 윤씨네는 마을 이장도 그 집 눈치 보면서 사는 판인데.
나는 숨을 고르며 고개를 돌렸다. 마음속 어딘가가 뒤틀리는 느낌이었다. 그리고 낮게 거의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그럼 내가 가야겠네요. 할머니가 놀란 눈으로 나를 바라봤다.
아니야, 안 돼. 너까지 다치면 나는, 나는 두 번 죽는 거야.
할머니, 나 혼자 산 지 오래예요. 다치면 나만 다치고 잃을 것도 없어요. 하지만 그 아이는 아직. 순간 말이 멈췄다. 순덕이라는 이름. 한 번도 본 적 없는 아이였지만 그 이름이 점점 내 안에서 무게를 가지기 시작했다. 그 아이는 아직 희망이 있잖아요. 할머니는 흐느끼며 나의 손을 꼭 잡았다.
정말 가 줄 수 있겠니? 내가 그 아이를.
찾아볼게요. 근데 나 혼자선 어려울 수도 있어요. 누가 윤씨네 사정을 좀 아는 사람 혹시 있어요? 남한산성 아래에 있는 우리 마을은 여전히 춥고 가난했다. 전쟁이 끝난 지 몇 해가 지났지만 사람들 삶은 달라진 게 없었지. 나는 순덕이를 찾아야겠다는 생각 하나로 움직였다. 그렇게 해서 어느 날 아침 새벽녘 나는 윤씨 집 앞에 섰다. 기와 지붕이 길게 뻗은 대저택. 담장은 사람 키보다 높았고 양쪽 문에는 늘 하인 둘씩 서 있었지. 근데 이상하게도 그날따라 아무도 없었어. 문이 반쯤 열려 있었고 안쪽에서는 시끄러운 소란과 음악 소리 같은 게 들려왔어. 뭔가 잔치를 준비 중이었는지 하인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금칠한 장식품을 들고 다녔지. 조용히 안으로 들어갔는데 아무도 나를 신경 쓰지 않았어. 그만큼 정신없고 어수선했거든. 마당을 지나 뒤쪽 작은 누각 앞에 이르렀을 때 난 그녀를 처음 봤어. 작고 마른 체구에 겨우 무릎 꿇고 앉아있는 모습. 옷은 깨끗했지만 얼굴은 창백했고 두 눈은 겁에 질려 있었지. 그 눈빛 바로 알아봤어. 며칠 전 느티나무 아래서 울던 그 할머니의 딸 순덕이었다. 나는 무작정 대청마루로 올라가 윤씨네 안주인 윤땡마님을 찾아갔어. 기세 등등한 여자였지. 양반집 종들에게 둘러싸인 채로 상다리 휘게 차려진 밥상 앞에 앉아 있었어. 나는 문턱을 넘자마자 말을 꺼냈다.
저 일하고 싶습니다. 이 집에서.
뭐라고요? 너 어디서 굴러 들어온 거냐?
돈은 필요 없습니다. 그냥 먹고 잘 수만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
흥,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일꾼이 먹고 자는 게 돈이지 그럼 뭐냐?
그 대신 조건이 있습니다. 저와 계약서를 쓰시죠. 손으로 직접. 내용은 단순합니다.
이놈이 어디서 감히 계약서 운운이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집에서 일하되 이 집 안의 여성들, 특히 젊은 여성 하인들을 함부로 대하지 않는다는 조항이 들어가야 합니다. 약속해 주신다면 저는 무슨 일이든 하겠습니다.
내가 뭘 안다고 그런 소리를 하냐? 누가 누구한테 조건을 걸어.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모른다고 생각하세요? 다들 모른 척 하는 것뿐이지 이 마을 사람들 다 알고 있습니다. 저는 함부로 말하는 사람 아닙니다. 다만 누군가는 나서야 하잖아요. 그 순간 방 안이 잠깐 조용해졌어. 윤땡마님은 날 쳐다보다가 천천히 웃음을 터뜨렸어.
재밌는 놈이네. 좋아, 그럼 써보자. 그렇게 용기 있는 자가 얼마나 오래 버티는지 한번 보지.
나는 종이를 가져다 달라고 했고 직접 펜을 들고 계약서를 썼어. 먹고 자는 것 외엔 어떠한 보상도 없으며 단 조건은 단 하나, 이 집안의 여성 하인, 특히 순덕에 대한 인권을 침해하지 않는 것. 그렇게 난 윤신의 집에 들어오게 되었지. 사실 그 순간부터 난 이미 돌아갈 수 없는 길을 택한 거야. 며칠 후 밤중에 부엌 뒤쪽에서 마주친 순덕은 나를 보며 말없이 고개를 숙였어. 그 눈빛엔 수많은 감정이 담겨 있었지만 제일 강하게 느껴졌던 건 의심이었지.
왜 여기에 계세요?
내가 있어서.
그 말 믿어도 되나요?
믿게 해줄게. 조금만 기다려. 그렇게 우리 사이의 거리는 아주 조금씩, 아주 조심스럽게 좁혀지기 시작했다. 하지만 윤신의 집은 그렇게 쉽게 무너질 수 있는 곳이 아니었어. 내가 모르는 더 깊고 어두운 비밀들이 이 집안에 숨어 있었지. 그걸 마주하게 된 건 그보다 훨씬 더운 여름날 새벽녘이었다. 계약서에 도장 찍고 나서 솔직히 나도 긴장이 풀렸는지 첫날 아침엔 그냥 뻗어버렸어. 경상도 쪽 출신 하인들이 쓰는 외진 온돌방 하나를 배정받았고 그 안에서 새벽까지 한숨도 못 자고 뒤척이다가 겨우 잠들었지. 눈을 떴을 땐 벌써 해가 중천이더라. 그런데 갑자기 문이 쾅 열리더니 윤땡마님이 얼굴이 벌게져서 들어온 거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몇 신데 자빠져 자고 있어?
나는 이불을 목까지 끌어올리며 눈만 겨우 떴어. 아직 옷도 안 주셨잖아요.
계약서에 분명히 먼저 숙소랑 옷 제공한다고 적혀 있었는데요.
그래서 지금 일도 안 하겠다는 거야?
네. 옷이 없는데 무슨 일을 합니까? 여기 일하는 사람들 다 한복 입고 있던데 저는 옷이 없어요. 그 말에 윤땡마님은 이를 악물고 방을 나가더라. 그리고 몇 시간 후 어떤 나이 많은 하인이 내 방문 앞에 조심스럽게 서 있었지. 손에는 깨끗하게 다린 하얀색 속적삼이랑 남색 두루마기 한 벌. 그 옷을 받아 들었을 때 솔직히 좀 어색했어. 내 평생 입어본 적 없는 고운 천이었거든. 저녁이 되자 부엌에서 날 불러서 식사를 하라고 했어. 솔직히 그때까지도 반신반의했지. 설마 진짜 제대로 된 밥을 주겠나 싶었는데 놀랍게도 밥상엔 따뜻한 흰쌀밥, 된장국, 나물 몇 가지가 놓여 있었어. 그동안 얻어먹던 찬밥, 김치 한 쪽이랑은 차원이 달랐지. 너, 너한테만 특별 대우해주는 줄 아냐? 오늘은 손님도 오니까 그나마 주는 거야. 그렇게 말하면서도 부엌 아주머니 눈엔 궁금함이 섞여 있어. 내가 어떤 놈인지, 왜 계약서까지 들고 와서 당당하게 들어왔는지 다들 수군대고 있었지. 하긴 그럴 만도 해. 마을 아래쪽 평민 집 자식이 양반댁에 계약서 들고 와서 일자리 요구한 사람은 아마 내가 처음이었을 거야. 그날 밤 나 혼자 방에 누워 천장을 보면서 생각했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라는 걸. 순덕이와 말 한마디 나누지 못했고 윤씨 집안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도 감이 안 잡혔지만 그래도 한 발은 안으로 디뎠다는 거 자체가 중요한 거였지. 다음날 새벽 내 방 앞에 하인이 또 와서 말했어.
주인마님이 정원에 오라고 하셨어. 오늘부터 진짜로 일 시작이래.
나는 옷을 챙겨 입고 깊은 숨을 내쉰 다음 마당을 건너 정원으로 향했어. 그 순간부터 이 집에서의 진짜 이야기가 시작된 거야. 그리고 그 속에는 단순한 집안일뿐만 아니라 감춰진 것들, 말 못할 이야기들, 그리고 그녀와 나 사이 알 수 없는 인연까지 있었지. 남한산성 천팔백칠십 년 초여름. 계약서에 사인하고 집안에 들어온 지 열흘쯤 지났을 무렵부터 본격적으로 밥상 전쟁이 시작됐어. 내가 일을 많이 하든 적게 하든 밥은 늘 정해진 시간에 나왔고 말은 안 해도 은근히 사람 눈치를 보게 만들었지. 하지만 난 그런 눈치 따위 볼 생각이 없었어. 처음엔 그냥 조용히 먹었는데 날이 갈수록 음식이 너무 들쭉날쭉하다고. 어느 날은 된장국이 너무 짜고, 어느 날은 밥이 반쯤 타 있었고, 또 어떤 날은 김치가 너무 매워서 입안이 얼얼할 지경이었지. 그래서 하루는 그냥 말했다.
이거 너무 짜요. 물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자 마침 밥상 옆에 있던 윤땡마님 얼굴이 확 굳더라.
내가 지금 밥을 가려?
먹여주는 거면 먹여주는 거지. 밥 투정이야 뭐야?
계약서에 식사 제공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근데 그게 주면 아무거나 먹으라는 뜻은 아니잖아요. 제대로 된 식사를 제공해야 되는 거죠.
와, 너 진짜 대단하다. 이 집에 와서 밥 투정하는 놈은 내가 처음이야.
그럼 기억에 남겠네요. 저 계속 말할 겁니다. 음식은 몸을 움직이는 연료잖아요. 기름에 물 타서 쓰면 고장 나듯이 사람도 그래요.
그 말에 윤땡마님은 화가 나서 밥그릇을 바닥에 던졌어. 밥알이 사방으로 튀고 된장이 바닥에 뚝뚝 떨어졌지. 다른 하인들은 그 순간 숨을 멈춘 것처럼 조용해졌고 나는 그저 조용히 한숨 쉬고 바닥에 떨어진 그릇을 주워 다시 밥을 담았어. 그리고 다시 앉아 조용히 밥을 먹었지. 솔직히 말하면 음식 자체는 나쁘지 않아서 그냥 그 순간의 기분이었어. 누가 눈치 주지 않고 쫓겨날까 걱정 안 하고 그냥 편하게 밥 한 끼 먹는 기분. 그게 참 이상하게 낯설고도 따뜻했거든. 예전에는 밥 얻어먹으면서 늘 고마움이 아니라 불안함을 느꼈었거든. 언제 나가라고 할지 몰라서. 근데 지금은 계약서 한 장 들고 들어온 덕에 적어도 당당하게 앉아 있을 수 있었지. 며칠 뒤 밥상이 또 이상했어. 이번엔 반찬이 너무 적은 거야. 그래서 또 말을 꺼냈지.
오늘은 반찬이 너무 성의 없네요.
너 진짜 사람 열받게 하는 재주가 있구나.
열 받기 전에 요리사한테 얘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계속 피드백 드릴 테니까요.
이게 감히. 그날 이후로 윤땡마님은 날 볼 때마다 이가 갈리는 눈빛이었지만 희한하게도 밥상은 점점 나아졌어. 말은 안 해도 음식에서 느껴졌지. 된장국엔 제대로 끓인 깊은 맛이 나기 시작했고 김치도 덜 맵고 반찬도 조금씩 다양해졌거든. 물론 다 내가 깐죽거려서 그런 거라고는 아무도 말 안 했지만. 그리고 그 밥상 옆 구석에 항상 앉아있던 순덕이. 그녀는 아무 말 없이 나를 쳐다봤지. 밥을 먹는 내 모습을 마치 이상하다는 듯이. 그러다 눈이 마주치면 황급히 고개를 돌렸어. 그날 밤 우연히 부엌 앞에서 순덕이랑 마주쳤어. 아직도 나를 경계하는 눈빛이었지만 그래도 먼저 말을 걸었어. 밥 맛있었죠? 오늘은 꽤 괜찮았던데요.
왜 자꾸 괜히 말을 하세요? 마님 화만 나잖아요.
화내든 말든 개가 먹는 밥인데 말 안 하면 아무도 안 바꿔줘요.
여긴 원래 그런 곳이에요. 그냥 참고 먹는 거예요.
아니, 원래 그런 것도 바꿀 수 있어요. 원래가 꼭 맞는 건 아니잖아요. 순덕은 말없이 날 바라보다가 조용히 돌아섰지. 하지만 그날 이후 밥상에 앉을 때마다 그녀가 살짝 웃는 걸 처음 봤어. 그 작은 미소 하나가 이상하게 큰 힘이 되더라고. 며칠 지나고 나서 나는 또 윤땡마님 앞에 섰다. 이번엔 조금 더 단단히 준비한 상태였지. 방이 필요합니다. 계약서에 분명히 쉴 수 있는 공간 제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잠자리까지 따지는 거야. 이게 사람을 뭘로 보고.
그게 아니라요. 그냥 계약대로 하자는 거예요. 방이 없으면 일할 힘도 없잖아요.
너 진짜. 계약, 계약. 말만 하면 계약이야.
계약이 없었으면 저 여기 오지도 않았겠죠.
그 말에 윤땡마님은 한참 말을 잇지 못했어. 그러더니 결국은 화난 얼굴로 종을 불러 이렇게 말하더라.
뒤채 방 하나 비워 저놈 거기로 들여보내.
그렇게 나는 본채에서 떨어진 작은 뒷방 하나를 받게 됐지. 벽은 조금 갈라져 있었고 문짝은 덜컥거리긴 했지만 그래도 내 생애 처음으로 내 방이라는 공간이 생긴 거였어. 그날 밤 나는 처음으로 벽에 기대 앉아 오래도록 천장을 바라봤다. 어릴 적엔 늘 누군가 눈치 보며 마루 끝에서 자야 했고 비 맞을까봐 방 한쪽에 붙어 있었는데 이렇게 다리를 쭉 펴고 잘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내겐 세상이 달라 보이더라. 순덕이는 그날 부엌에서 나를 보더니 살짝 웃었어. 그동안은 말을 거의 안 섞었지만 그 미소 하나가 마음을 좀 흔들더라. 하지만 우린 조심스러웠지. 여긴 감정 하나 잘못 흘리면 모두가 불편해지는 집이었으니까. 일주일쯤 그렇게 지나고 사건이 터졌어. 저녁 무렵 정원에 불려갔는데 마당 한복판에 윤땡마님이 서 있었고 하인들도 다 둘러서 있어. 분위기가 싸했지. 나는 눈치를 채고 말했어. 오늘은 무슨 일이신가요?
됐다. 밥 필요 없어. 나 너 같은 놈 더는 못 봐주겠다.
그럼 계약 종료인가요?
그래? 끝이야. 당장 내 집에서 나가.
그럼 계약서에 따라 정리하고 나가겠습니다. 일방적 해지니까 쌀 한 가마니면 됩니다. 화. 그녀는 결국 이를 악물고 고개를 끄덕였고 종이 네 개 쌀을 준비해줬지. 나는 미련 없이 그 집을 나왔어. 다른 하인들은 속으로 박수치고 있었는지도 몰라. 누군가는 아이고 드디어 갔다 하고 속삭이기도 했고, 하지만 나는 마지막에 고개 숙이며 인사하고 뒤돌아섰어. 웃으면서 나갔지. 왜냐면 그동안 내가 원했던 걸 다 얻었으니까.
먹고 자고 할 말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순덕이를 지켜봤거든. 그 눈빛엔 잊히지 않아. 그로부터 두세 달쯤 지났을까. 남촌시장에서 우연히 그녀를 다시 만났어. 그날은 시장 한복판에 비가 추적추적 내렸고 나는 들고 가던 짚신 꾸러미를 잠시 내려두고 비를 피하고 있었는데 저 멀리서 익숙한 뒷모습이 눈에 들어왔지. 순덕이었어. 나는 그 자리에서 말없이 그녀를 바라봤고 비 오는 시장 길목에서 우산도 없이 우리는 한참을 서 있었지. 그 후 우리는 시장 근처 작은 가게 하나를 얻어 떡을 팔기 시작했어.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땐 내가 뭘 제대로 알고 한 건지는 모르겠어. 도둑질을 한 것도 아니고 누구를 속인 것도 아니었지. 그냥 계약서에 쓰여 있는 걸 그대로 이용했을 뿐이야. 사람들이 뭐라 하든 나는 그 글자 하나하나를 붙잡고 살았던 거고. 윤택마님은 나간 뒤로도 한동안 마을에서 회자됐어. 양반이 종놈한테 계약서 써줬다더라. 글자 하나 잘못 써서 반만 퍼먹고 내쫓았대. 그런 소문이 돌면서 사람들은 뒤에서 킥킥댔지. 반면에 나도 또 다른 얘기의 주인공이 되었어.
그 떠돌이 백씨 말이야. 순덕이 구해서 데려갔다지.
지금은 남촌시장에서 떡 장사하면서 산다더라.
어느새 나도 누군가 입에 오르내리는 이름이 되어 있었어. 근데 솔직히 말하면 그런 얘기들 그냥 다 웃기고 좀 허무해. 내가 한 건 별거 없거든. 그냥 한번 목소리를 냈을 뿐이야. 어느 날 떡집 앞에서 어떤 상인이 와서 물었어.
형님, 혹시 윤씨네 다시 가실 생각 없어요?
왜요? 거긴 다 끝난 집 아닌가요?
그 집 요즘 일이 많이 꼬였다던데 마님이 예전보다 말도 없고. 누가 그러는데 백씨를 다시 부르고 싶어 한다는 얘기도 있어요.
글쎄요. 글자 고쳐서 계약 다시 쓰겠다고 하면 생각은 해보죠.
헉, 또 계약이요. 형님 진짜 무섭다니까요.
무서운 건 계약이 아니라 지키지 못한 약속이지요. 그 말을 한 뒤 나도 모르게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어. 정말로 다시 간다면 나는 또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순덕이는 그 얘기를 들은 날 조용히 떡 반죽을 멈추고 이렇게 말했어.
진심이에요? 다시 간다고 하면 진짜 갈 거예요.
모르겠어요. 다시 가도 거기서 우리가 웃을 수 있을지.
그때는 혼자였지만 지금은 둘이잖아요. 같이 간다면 뭐든 다를 수도 있죠.
그래도 떡집 접고 간다고 하면 순덕씨가 더 화낼 것 같은데요.
그건 상황 봐서요.
우린 그렇게 웃었지만 속으로는 서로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 끝났다고 생각했던 어떤 일이 사실은 다른 문을 여는 시작일 수도 있다는 것.
그리고 지금의 평화가 언젠가 다시 흔들릴 수도 있다는 것. 요즘은 하루하루가 빠르게 지나가. 새벽에 떡 쪄서 내놓고 점심 지나면 남는 재료로 죽 끓여서 나눠주고 밤이면 바닥에 앉아 서로의 등을 기대며 조용히 이야기해. 다른 사람들 눈에는 별 볼 일 없는 하루겠지만 나에겐 이 하루가 평생을 갈아 넣고 얻은 보상이야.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마음 한구석에 아직도 질문 남아있어. 그 집에서 일어난 일들, 그 안에 숨겨졌던 더 깊은 이야기들, 내가 모르고 지나쳤던 것들. 만약 그날 내가 조금만 더 늦게 나갔더라면, 만약 순덕이를 못 만났다면, 그리고 만약 윤땡마님이 다시 문을 열고 날 부른다면 나는 다시 그 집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 아니, 다시 들어가야 할까?